안녕하세요, 비디고요. 오늘 할 건 요즘 뜨는 3인피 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마이크가 좀 작을 수도 있어요. 이게 근데 최대예요. 그 부분을 잘 인지해 주십시오. 네, 참고로 뭐 일단 일반 게임이고요. 전판도 녹화해서 할라 했는데 상대가 <laughs> 너무 못해가지고 뭔가 근데 그런 판이 뭔가 보여주기는 쉬운데 또 뭔가 좀 재미없잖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리고 또 바로 랭게임에 쓰기도 좀 그렇거든요. 좀 뭐 좀 연습이라 해야 되나? 좀 뭐 일단 감을 좀 대충 잡아야 돼. 잡고 랭게임을 해야지. 그냥 하면 그 뭐 힘들다고요. 암튼 그게 내 말이에요. 뭔 말인지 모르겠다고요? 뭐 어쩔 수 있나. 그냥 일반 게임 하고 싶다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게 뭐지 이게? 뭐 하자는 거야 말자는 거야?
나에게
호라 핑은 더럽게 찍어놓고서 씨. <clears throat> 아, 근데 이즈나미 대 이전하기. <clears throat> 이즈나미라. 이 D를 보여주긴 딱 쉬울 것 같네. 이제 스타 안 먹잖아 그거. 멍청한 놈. 언제적에 패치된 건데 씨. 원래 보통 하면 진 4타 때리고 가도 되는데 진짜 느리다. 룬을 일단 이렇게 들었고요. 보조에 정밀을 안 드는 게 피읍이 그냥 굶주린 사냥꾼이 더 잘 된대요. 그래서 일단 정밀까지 안 들었고, 감전도 저 옛날에 해봤잖아요. 저는 감전이 좋은 거 알고 있었어요. 이게 평큐평 해갖고 감전 터트린 그런 거. <laughs> 아 근데 저렇게 변신하고 때리면 총알 안 다나? 감사
그렇지만
궁금하네. 와우! 와우! 이게 근데 직공이랑 뭐 비슷해. 전판 미포였거든요? 직공 미포인데 이게 미포가 직공 터트리면 세잖아요. 아 감정 없어 좀 아쉽다. 뭐야 땄네? 오 잘한다 너. 으아. 직공 원딜이랑 해도 맞다이가 지지 않아.
그 부분에선 감정이 좀 좋은 것 같기도 해.
이 의상을
요즘 직공 원딜이 좀 대세잖아요. 진을 좀, 아, 거의 사거리 긴거 벌써 좀 봐. 이게 평큐 딱 2타일 때가 세요. 2타일 때가 평하고 4타까지 날아갈 그, 와, 인피에다가 그 데미지 상상해보니까 솔직히 딜로 따지면 뭔가 구인수진 때랑 비슷하게 나올 것 같기도 해.
주변에 마피아도 있어. 없잖아.
<laughs> 너 왜? 아, 집중해 좀. 아, 뭐야, 아무리 일반 게임이어도 이건 좀 아니잖아 얘들아. 집중하자. 아, 뭐 킬 먹어줘서 고맙긴 한데, 나야 뭐 템 너 빨리 띄우고 고맙긴 한데, 이게 보는 사람이 너무 좀 그렇게 볼 수도 있다고. 나이스. 괜찮아, 죽어도 돼. 그만 혼내주세요. <laughs> 아니 집중해. 그러면 뭔 혼내주세요.
시로 써주지.
뭔 혼내줬다고. 집중해야지. 이게 투도란도 효율이 좋다는 말을 들었거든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 일반이니까 핑 하나 안 살게요. 그냥 대충 할게요. 와, 근데 일단 3인피를 생각하면서 안 좋은 점이 좀 있긴 해. 일단 안 좋은 첫 번째, 일단 망하면 템트를 망하면 일단 템트리 답이 없어져.
이성의
아, 물론 템트리 바꾸는 식으로도 괜찮긴 한데 일단 망하면 힘들다. 1300 그거 어떻게 모아 그거. 이렇게요. 이런 판이 매일 같지 않으면 1300 모으기 좀 힘들긴 해요.
첨탄을
그 다음 거는 또, 아니, 진이 솔직히 뭐 3인피도 좋은 템트리라 생각하는데 그 다른 치명타템 가도 오, 가능하네? 다른 치명타템 그 이속이 붙어 있어가지고 굳이 뭐 3인피 가도 3인피 말고 기본 템트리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와, 먹기 좋게 해주는 거 봐봐. 아, 이 새끼 봐라. 일단 근데 이거 3인피를 듣고 나니까 이제 흥미가 생기긴 한 거야. 뭔가 재밌어 보여. 와, 얼마나 쓸까 하면서. 아까 전판에서 딜은 대충 알겠는데, 와, 근데 기대돼, 기대.
이때가 제일 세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이때 감전 평타, 그 감전 콤보를 한번 써볼게요. 총알 관리해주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안 나온다 씨. 아이고 씨. 아, 얘들아. 아, 왜, 아, 너무, 아, 이 게임 수준이 참, 아, 참.
정탈 주사위를 보아라.
에, 킬 내지마, 킬 내지마. 아싸, 야수 죽었다. 아싸, top도 나였네. 이렇게 하면 끝나, 그냥. 아, 근데 남이야 물몸인 것도 있긴 한데. 아니, 너무 못하게 한다, 근데. <laughs>
내자
이제도 어디 간 거야. 아, 얘들아, 왜 그래. 아, 남자친구. <laughs>
그녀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얘들아, 따지마. 아, 얘들아, 좀 던져, 던져. 제발 던져줘, 제발. 아니, 이거, 아, 이거 뭐야, 진짜. 나 또 찍어야 되잖아. 이 판으로 끝내고 싶은데.
날 기다리고 있다.
아, 참고로 또, 일단은, 이걸 오늘 찍고 바로 한 내일 올릴 거거든요.
포탑을
그래서 뭐, 그전 진 영상이 밀려 있어가지고 좀 그렇긴 해요.
그 순간에 놓여있지.
아이, 뭐야, 이 게임 진짜. 아씨.
모든 건 마치 가장 중요한.
얘들아, 왜 게임을 안 해? 아, 내가 죽긴 싫은데. 아, 바이가 잘하네? 나이스.
웃어. 모두 지켜보잖아.
아, 슬프다. 팀이 잘하고 있는데 이렇게 슬프다니. 왜 잘하지? 아니야, 희망이 있어. 야수와 아무를 믿자. 난 너희들을 믿을게. 치명타를 바빠. 아, 신발 갈까? 아, 솔직히 치명타 올리는 게 더 좋긴 해.
그리고 비명. 내가
야, 효신아 어디 갔니? 효신아. 한양대 박효신 어디 갔어? 오, 야수. 오, 제발 안돼. 죽을 수 있어. 나이스. 아, 에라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입만 먹자. 아, 잘네. 아, 한 번 더 해야 되잖아 이러면. 아, 야수 죽이 놔뒀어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딱히 하고 싶지 않은데 게임을. 빨리 한 판 녹화하고 끝내고 싶어요. 욕심이 없어요 저는. 아이고야.
자, 모두 위치로.
나 참. 무빙이 없네 그냥 너는. 하. 아유 이거 어떡해. 랭김에서 해야 되나? 한번 뒤로 볼까?
난 목소리가
어 미안해.
이 열정을
허허허. 킬 냄새는 잘 맡네 애들. <laughs> 아 치명타 좀 떴으면 얘 잡는 건데 얘도. <laughs> 풀피에서. 아니 세긴. 근데 이게 세다고 볼 수가 없는 게 저팀 물몸이잖아. 아 심지어 이런 판도 괜찮긴 해. 이 판 괜찮은 게 템도 빨리 뛰고 보여줄 수 있긴 한데.
그건 부족.
아니 12분에 무슨 씨. <laughs> 얘들아 왜 이렇게 해요? 어 이제 왔네? 일단 해볼까?
궁! 없구나.
이런
참. 아, 킬 따니까 슬프다. 얘. <laughs> 똥씨. <laughs> 아니, 롤러인데 똥 싸는 게 어딨어, 임마. 야, 롤 중에 게임, 오, 나이스. 그래, 하자, 얘들아. 할 수 있어. 내가 킬 다 쪼먹는 거야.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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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니다, 아니다. 킬 여기서 딸지 말자. 나이스, 나이스. 희망 생겼다, 얘들. 얘들아, 할 수 있어, 너희들은. 게임 이길 수 있어. 보기가 어딨어. 너희들 사전에 보기가 없어. 오, 이씨. 와, 이게 안 죽는다고? 너 운 좋다, 오야? 일단 여러분, 일단 수준이 좀 이렇지만 봐주세요.
어떤 시험자
또 솔직히 한 판 더 하기 귀찮거든요. 이 판 일단 딜이 어떤지 보여는 드릴게요. 제가 뭐 이거 애들 죽이는 걸 보지 말고 딜이 어떤지 확인하세요. 딜이 좀 애들이 좀 몸이 없는 것도 있긴 한데 딜이 어떤지 보시면 됩니다. 이 판의 그 관전 포인트입니다. 전 절대 양악하는 게 아니에요. 전 이 친구들과 비슷합니다. 양심 고백이래. 전 이 친구들과 다를 게 없습니다. 같은 사람이고요. 설마 동물이 롤하고 있을 리는 없잖아요. 오, 나이스! 와, 와, 바이! 개 잘한다. 와, 씨, 야, 지겠는데, 게임 이거? 와, 얘, 나 벌써 셀 줄 알고 닌자 깐 거 봐봐. 나 3인피까지 뛰어보자. 아, 그래, 이런 판 아니면 언제 내가 4인피를 뛰어보겠냐. 제목도 3인피 써야 되는데.
일단 3인피 뽑고
작품 왕의
고속 연사포가 솔직히 나와야 돼. 연사포가 중요해지네. 3인피 되면 또 치명타 100% 돼갖고 한 대 빨리 때려가지고 이속 올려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지.
공격적인 긴장, 바로 그 긴장감.
아하하, 미안해. 안돼, 저기 안돼. 이건 다 죽여버렸다. 아씨, 템을 띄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도. 아이씨, 미안해 죽겠네.
황홀함이란
아, 진짜. 니코야, 죽어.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아, 1300?
예술은 위협적이고
좀 아니지 않냐? 와, 솔직히 나미 같은 경우 뭐 4타 모으면 큐평이 죽겠는데? 감전이고 나와버리고 800씩 뜨는데? 바위 체력이 1500, 1400, 이지는 1000. 이거 큐평하면 잡을 수 있겠는데?
난 폭력적인 구성
너 여진이잖아. 너 여진 아니네? 와방. 와. 형 마무리해줘. 무무형! 무무형! 무무형 이지공 맞고 뒤져! 할 수 있어! 아, 이 새끼 안 뒤지네. 아, 까비.
예술
아, 뭐 에이지야. 안 돼, 에이지야. 솔직히 파밍만 2100원 모으기 힘들긴 해. 구경해야겠다. 킬을 먹지 말자. 아, 바이야 뭐해. 그걸 들어가면 어떡해. 와,
이런 때문에
이 수준이 참. 와, 진짜 세긴 하다.
최선
이제 할 수 있어! 이지야! 나이스! 와, 이제 개 잘하는데? 너 내 유튜브 왔냐? <laughs>
말맹이 무슨 생각들을 할지 궁금하단 말이야.
네, 죄송하고요. 아이고. 오케이, 3인피 완성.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3인피를 띄웠습니다, 여러분. 한번 이제부터 시작이야. 전 이걸 보여드리려 했거든요.
행복이란
아, 이거 뭐 갖고 던지게 해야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오, 나이스! 나이스, 야스 좋아. 지가 영웅인 줄 알고. 너 나한테 양보하는 걸 좋아하는 건가?
세계를 되는 자는 스스로를 사용하지.
별로 화나 보이지도 않아. 살려줄게.
모두 가면을 쓰고 내가 내가 지어줘야지.
치명타를 좀 띄워야 되는데. 아, 좀 이거 1쾅에 더 띄워야 되는데. 솔직히 욕심으로 연사포까지 올리고 싶다.
카타르시스를 선물하지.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관객들에게도 피해자들에게도.
깜짝아, 씨. 진짜 안전하게 딜 넣으려면 숨까지 가는 게 좋긴 한데, 설마 나한테 공 받겠어. 일단 닌탑을 안 가면 나한테 다 원콤일걸? 내 발 안에 죽어.
가면이? 혹은 내 얼굴은?
와, 근데 마이크니까 오디오 치우느라 너무 힘들다. 아, 혼자 말하기 힘들어요. 안 먹어. 절대 옷 안 따라.
생각.
와우. 치명타는 85%라.
죽음을 무서운 사람.
아우, yes, baby. 이 던지면 애들은 게임 하고 싶을 거야. 내가 죽어줘야 돼. 짱나긴 하는데 내가 죽어줘야 애들 게임 할만 나겠지? 일단 끝낼까 이젠가? 치용타는 거의 90%고. 아, 진짜 연사포까지 띄우면 재밌을 것 같긴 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진짜. 아, 얘 우리 팀에도 게임 뭐 처음 이게 뭐냐? 나이스 나이스. 어우, 잘 좋아.
멈출 또 누굴 해치지 않는다.
샤샷. 아까비. 채팅은 이렇게 치고. 아유, 야스오도 지가 영웅인 줄 알고 있죠? 나이스 나이스. 오, 까비. 더 죽으세요. 괜찮아요.
아, 세상은 잔인한 거야.
Q 뿅. 너한테 약하구나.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죽어도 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싹 가능이야 친구. 할 수 있어.
장관이군.
아, 왜 이렇게 무빙이 없어 이 자식아. 끝내볼까요? 양보해달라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안돼 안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씨. <laughs> 이거 비싼 거야. 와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안 돼. <laughs> 와우, 좋아. 빼 빼 빼 빼. 쟤를 집 막아야 돼. 안 돼, 제발. 나의 마지막 딜. 안 돼. 일단 죄송합니다. 일단 이 영상 올릴게요. 한 판 더 하기 귀찮거든요.